안녕하세요, 이유경필라테스입니다. 오늘은 폼롤러 이용해서 복근 운동하는 동작 알려드릴게요. 먼저 바르게 누운 상태에서 두 무릎 천장으로 세워줍니다. 우선 폼롤러 잡고 폼롤러 밑에서 받쳐주듯이 잡아주시고요. 여기서 마시고 후 호흡 내쉬며 허리를 바닥에 붙이고 폼롤러 내 허벅지를 밀며 상체 올라오세요. 마신 호흡에 내려가고 내쉰 호흡에 후 다시 호흡하며 폼롤러를 쭉 밀어줍니다. 이 동작을 연속으로 하시면 후 올라왔다가 후, 음, 후, 음, 후 올라오신 상태에서 폼롤러 그대로 고정, 상체도 올라올 거예요. 하나, 후, 둘, 후. 허리는 뜨지 않게 붙이면서 날개 뼈 띄우면 셋, 후, 넷, 후, 마지막 쭉 올라오셔서 한 번에 내려가겠습니다. 이 동작 하시고 나면 두 무릎을 굽혀서 다리를 쭉 뻗어보세요. 이제는 다리를 뻗은 상태로 다리 종아리 쪽에 폼롤러 대주시고요. 여기서 다리는 고정, 상체가 올라오면서 복근 운동 할게요. 하나, 내쉬는 호흡에 후, 둘, 허리 뜨지 않게 아랫배 힘, 다시 내려왔다가 내쉬며 후, 다리는 고정하고 갈비뼈 조여주는 상복부 힘으로만 상체 더 올라올게요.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마지막 후에 끝까지 올라오셔서 조심히 내려가겠습니다. 네, 두 다리를 구십 도 직각 테이블탑 만들어준 상태에서 두 손 폼롤러 잡아주시고요. 마시고 호흡을 내쉬며 폼롤러가 내 무릎을 넘겨, 넘어간다는 생각으로 상체도 올려주세요. 마시며 내려가고 내쉬며 허리를 누르고 상체 더 길어진 느낌으로 올라오셔야 돼요. 이번에는 다리 직각 구십 도 같이 내려갑니다. 마시고 살짝 내려가고 후에 다리 직각 구십 도 만들며 같이 올라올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허리를 눌러 아래, 아랫배까지 더 납작하게 만들어주겠습니다. 이제 머리 들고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마지막에 상체 끝까지 올라오셔서 홀딩. 내려가시고 고개 좌우로 왔다 갔다 해서 목 긴장 풀어주겠습니다.